안녕하세요, 인테크입니다. 오늘은 레노버의 팔 인치 태블릿을 하나 가지고 왔어요. 리전이라고 하면 일단 게이밍 라인업을 의미합니다. 기존에 아이패드 미니가 출시했을 때부터, 그러니까 원부터 쭉 썼어요. 이번에는 이 미니 식스를 구입해서 제가 꽤 오랜 시간 동안 지금 보유하고 또 쓰고 있습니다. 팔 인치대 제품이 분명 뭔가 묘한 매력이 있어요. 안드로이드에도 팔 인치 제품이 있기는 합니다. 이 삼성 제품이 있는데 A7 Lite라고, 사실은 비교를 하기조차 민망할 정도로 스펙 아웃이기 때문에 두 제품 사이에 끼워 넣을 수는 없지만 단순히 사이즈가 같다 정도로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언박싱을 하면서 제가 첫 느낌부터 여러 가지를 살펴볼게요. 저도 구매를 하고 받은 지는 지금 한 열흘 정도 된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랑 같이 언박싱 하면서 그 첫 느낌을 좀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고 싶어서 좀 기다렸습니다. 램은 십이 기가, 저장 장치는 이오육 기가인 제품을 선택을 했어요. 언박싱 할 때는 이렇게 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예. Y700 모델에서는 가장 좋은 사양 모델로 알고 있습니다. 이 사이즈에 맞게 가이드가 돼 있고 여기 리전이라고 문구가 딱 박혀 있습니다. 음, 두께감이 좀 있네요, 생각보다. 일단 한 손에 딱 들어와요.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 이 정도 사이즈 차이가 나고요. A7 Lite 모델인데요. 두 가지 사이즈를 비교를 해보면 오, 거의 유사해요. 가로 세로 쪽이 조금씩 비율 차이가 있지만 이 정도면 같은 사이즈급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미니 육 세대하고는 좌우로 봤을 때 이런 식의 차이가 나고 있어요. 아이패드 계열은 보통 사 대 삼 비율에 가깝고 안드로이드 계열은 십육 대 구 비율에 가깝기 때문에 가로 세로 비율은 조금씩 차이가 나기 마련이에요. 일단 첫 느낌을 제가 말씀을 드리면 생각보다 무게감이 좀 있어요. 제가 A7 Lite를 쓸 때도 약간 두껍다는 느낌을 받았었는데 이보다도 더 두꺼워요. 아, 이게 지금 이어폰 단자인가 본데요? 이어폰 단자가 이렇게 센터 위에 있네요. 신기해 보이거든요. 이어폰을 꽂아 볼게요. 이렇게 꽂고 나서 보니까 이게 더 나은가? 라는 생각도 드네요. 자, 구성품은 별게 없겠지만 그래도 언박싱부터 찍는 거니까 간단하게 좀 살펴볼게요. 아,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글로벌 롬이 없죠. 중국 내수용을 다 직구해서 구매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안내 문구들은 다 중국어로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cellular 모델은 없기 때문에 와이파이만 되지만 에스디카드 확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핀이 들어있고요. 케이블은 씨 투 씨 일 미터짜리인 것 같습니다. 스펙상 지금 사십오 와트 충전을 하고 있다고 제가 봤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급에 맞는 케이블을 넣느라고 약간 두꺼운 케이블을 넣어준 것 같습니다. 어댑터가 들어있네요. 역시 듀얼이고요. 여기에는 인풋 아웃풋이 적혀있진 않은데, 오, 근데 여기는 또 한글이 써있네요.
뭐지? 신기한, 아, 스펙은 이쪽에 써 있군요. 최대 사십오 와트 고속 충전을 지원하는 어댑터가 들어 있습니다. 백십 볼트를 이백이십 볼트로 바꿔주는 변환 단자를 사용을 하셔야 돼요. 중국산 태블릿을 직구로 구매를 하면, 그리고 특히 내수롬으로 되어 있는 제품을 구매하면 중국어로 계속 나와요. 그러다 보면 세팅을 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한글화하는 과정이 필요해요. 글로벌롬 같은 경우는 한글화하기가 굉장히 쉽지만 이런 내수롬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좀 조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완벽하진 않지만 반한글화, 쉽게 보통 반글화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반글화 과정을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부팅 스피드도 한번 볼게요. 어, 처음이긴 하지만 알겠다고 해야겠죠? 제가 가지고 있는 와이파이를 입력을 해볼게요. 뭐라고 하는지 모르니까 굉장히 답답하네요. 아하, 이건 그림으로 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냥 일단 빨리 저에게 바탕화면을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반글화를 시작을 해볼게요. 앱스토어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없네요. 음, 그렇군요. 이 스토어에 없다면 이제 인터넷으로 들어가서 에이피케이 퓨어라는 사이트로 들어오실 거예요. 그 다음에 set edit를 검색을 하시면 어플을 다운받으실 수가 있어요. 처음에 들어오시면 다 중국어기 때문에 영어로 바꾸는 것조차 어렵습니다. 그래서 설정으로 들어가서 찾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상단을 내리신 다음에 톱니바퀴로 들어가시고 중간에 보시면 또 톱니바퀴가 있어요. 여기를 들어가신 다음에 제일 상단, 그리고 또 첫 번째 들어가시면 그 아래쪽에 보시면 English가 보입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점이 있어요. 아까 받아놨던 그 set edit라는 어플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 language에서 터치를 해서 한 번씩 선택을 해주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 set edit에서 저희가 원하는 메뉴가 나오지 않더라고요. 자, 화면상의 제일 좌측에 있는 파일 매니저인데요. 이쪽에 보시면 제가 아까 받아놨던 앱에 set edit 어플이 보여요. 얘를 이제 설치를 해주셔야 돼요. System Locales를 찾으시면 되거든요. 두 번째 Edit Value를 누르시면 시스템 세팅, 얘를 활성화를 시켜줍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Set Edit로 돌아가셔서 System Locales 선택한 다음에 Edit Value를 다시 눌러요. 이엔유에스라고 되어 있는 거를 케이오케이알로 바꾸시면 되거든요. 대소문자는 상관이 없어요. 재부팅을 갑니다. 자, 지금 이제 언어 설정까지는 했어요. 그래서 한글이 조금씩 보이고 있습니다. 미니 계산기라고 보이는데 옆으로 넘기면 또 중국말들이 보여요. 기본적으로 와이 칠백을 좀 더 쾌적하게 쓰기 위해서 해야 될 세팅들 만들어 볼게요. 지금 기본적으로는 중국시를 따라갑니다. 제너럴 세팅에 다시 들어가셔서 두 번째 탭 선택을 해주시면 시간도 이렇게 바뀌어 있죠. 배터리가 저희는 이제 숫자로 몇 퍼센트가 남아있는지 보는 게 편하잖아요. 배터리에 들어가시면 얘를 클릭을 해주는 순간 상단에 보시면 숫자로 바뀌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배터리 세이버 같은 경우는 삼십 퍼센트 미만으로 들어갔을 때 절전 모드로 자동으로 들어가는 기능이에요. 디폴트 값으로 되어 있는 항목을 읽어보면 팔십 퍼센트까지는 완충을 좀 빨리 시키고 사용자의 패턴에 따라서 관리하겠다. 일반적으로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휴대용 전자기기들의 배터리의 특성입니다. 두 번 더블 탭을 했을 때 화면이 깨어나는 기능, 지금은 안 깨어나요. 디스플레이로 다시 들어가시고 뭐 디스플레이 세팅에 들어가시면 double tap to wake, 얘를 선택을 해주시고 돌아 나오시면 이때는 깨어납니다. 지금 보면 이렇게 좌측으로 swiping을 했을 때 보지 못하던 그런 메뉴들이 떠요. 얘를 없애는 방법, 길게 누르시고 데스크톱 세팅으로 들어가시면 Left on screen이 있어요. 비활성화를 시켜주시고요. Drawer style, 안드로이드에서 사용하는 앱 서랍 방식의 유아이예요. 그리고 좌측으로 넘겼을 때도 불청객처럼 보였던 친구가 보이지 않고요. 저희가 원하는 뭐 넷플릭스라든지 게임이라든지 이런 걸 다운받을 수 있는 플레이스토어를 설치하는 과정을 진행해 볼게요. 다시 에이피케이 퓨어로 들어갈게요. 구글 플레이스토어를 검색을 하시고 다운을 받을게요. 여러분들이 쓰시던 앱들을 다운을 받으면 돼요. 다양한 앱들을 좀 설치를 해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한글을 쓸 수가 없어요. 중국 키보드이기 때문에. 그래서 G보드라는 키보드를 받으셔야 돼요. 다른 것들은 다 비활성화를 할게요. 이제 G보드만 키보드로서 동작을 하게끔 드디어 반가운 한글이 저희 눈앞에 등장을 했습니다. 자, 근데 여기엔 지금 이런 것들이 보이잖아요. 그래서 브라우저를 저는 다른 걸로 교체를 할 거예요. 기존에 어, 삼성 브라우저를 저는 좀 편하게 썼기 때문에 얘를 설치를 합니다. 아니 근데 제가 지금 여러 가지 설치를 하면서 만져보는데 아이패드 미니가 이 팔 인치대에서 움직임은 그냥 압도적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안드로이드에서 제가 경험하지 못했던 빠릿한 팔 인치 태블릿이에요. 처음 느껴보는 빠릿함입니다. 이 친구가 그리고 백이십 헤르츠를 지원을 해요. 디스플레이 레이트에서 백이십 헤르츠로 바꾸겠습니다. 확실히 조금 더 부드러워진 것 같습니다. 브라우징 시에는 뭔가 살짝은 버벅임이 있기도 하네요. 아이패드 미니 같은 경우가 다 좋은데 육십 헤르츠예요. 그렇다 보니까 기존의 프로 모델을 사용하시던 분들이 서브 태블릿으로 미니를 구매를 했는데 뭔가 좀 부드러움이 떨어진다 라고 평가를 하는 분들이 많아요. 둘 다 최대 밝기인데 Y 칠백 쪽이 밝아요. 밖에서 사용을 할 때는 밝기가 낮으면 답답해요. 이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이 팔 인치대 제품들은 밖으로 들고 나갈 확률이 높아요. 실내에서 거치하는 십이 점 구 인치 제품과는 다르게 이동하면서 봐야 되는데 밝기가 낮다는 거는 밖에 밝은 환경일 때는 보기가 좀 어렵다는 얘기예요. 중국어들을 다 없애는 과정을 한번 볼게요. 일단 세팅으로 다시 들어가실게요. 앱 매니지먼트, 인터넷도 얘네를 쓰지는 않을 겁니다.
캘린더는 놔두세요. 요런 영어로 되어 있는 것들은 그냥 두세요. 자, 이제 제가 사용을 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몇 가지 좀 세팅을 하고 화면을 좀 구성을 해봤습니다. 넷플릭스가 되는지 한번 또 볼게요. 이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태블릿은 뭘 사도 유튜브 보고 넷플릭스 본다 라는 분들도 있죠. 뭐 사실 저도 뭐 엄청난 걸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인기가 많은 재벌집 막내 아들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장기 말이다. 말. 장기판의 주인이야 따로 아니겠나. 주인. 장기 말이다. 말. 장기판의 주인이야 따로 아니겠나. 주인이라시면. 순양이 안도제철을 인수하는 꼴을 못 보는 기라. 일하시면. 순양이 안도제철을 인수하는 꼴을 못 보는 기라.
존경하는 인물이 김구 선생인가?
네, 지금 화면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네.
돌비비전 애트모스를 지원을 하고 있어요. 스피커 자체에서. 그리고 쿼드는 아니지만 듀얼 스피커예요. 양쪽에서 나오고 있고, 같은 팔 인치 제품대이긴 한데 같은 영상을 띄웠을 때 와이 칠백 쪽이 화면에서 보여주는 크기가 훨씬 큽니다. 와이 칠백은 게이밍 뿐이 아니라 꽤 좋은 태블릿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십이 기가 램에 이백오십육 기가 롬을 탑재한 그런 제품인데 삼십만 원 후반. 지금 미니 같은 경우는 아무리 저렴하게 구매를 해도 육십만 원이 넘어갈 거예요. 게다가 얘는 육십사 기가밖에 되지 않습니다. 저장 장치가. 바이오닉 칩셋 자체가 워낙 퍼포먼스는 높기 때문에 일 대일 비교를 한다면 아이패드 미니 쪽이 앞서겠지만, 그냥 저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일상 어플을 구동하고 소리를 듣고 영상을 볼 때는 와이 칠백 쪽이 팔 인치대에서는 장점이 있다, 경쟁력이 있다라고 보여지네요. 틱톡을 보는 이 비율도 폰 비율과 유사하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쾌적하고 좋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와이 칠백 언박싱부터 시작해서 반글화하는 과정, 그리고 꼭 필요한 세팅, 그리고 여러분들이 기존에 쓰던 어플들을 어떻게 설치해야 하는지 플레이스토어를 설치하는 과정까지 보여드렸어요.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 제품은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그래서 게임도 좀 해보고 여러 가지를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비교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